안녕하세요, 윤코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수능 특강 영어 팔 강 사 번의 중요 문장을 다뤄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자, 오늘 살펴볼 문장입니다. 단계별 해석을 통해서 꼼꼼히 파악해 봅시다. 자, 먼저 첫 번째 묶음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Young males may travel together 이렇게 해석이 나와 있는데, 아, 이렇게 영문이 나와 있는데, 자, 젊은 수컷들은 함께 다닌다로 해석을 해주면 되고, 자, travel을 항상 습관이 들어가지고 여행하다로만 해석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자, 그냥 이동하면 다 travel이에요. 이동하면 다 travel입니다. 이거 기억을 해주시고, 자, 그리고 young males may travel together separately from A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니들이 해석하기 진짜 까다로웠을 거예요. Together는 함께고, separate는 떨어져서인데, 분리적으로 함께 다닌다? 뭐 이게 뭔 개삽소리죠? 막 이렇게 궁금했을 수가 있을 거야. 자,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쪼개서 이해하지 못한 거예요. 이렇게 쪼개서 이해하지 못한 거야. 자, 그러니까 젊은 수컷들은 A와 떨어져서 함께 다닌다는 거야. 그러니까 A랑은 안 놀고 젊은 수컷끼리만 논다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separate랑 from 같이 다닌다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separate from 하면은 A와 분리된. 그리고 separately from A 하면은 A와 분리되어, A와 떨어져서입니다. 자, 그래서 젊은 수컷들은 얘네랑 안 놀고 지들끼리 어울린대요. 자, 그래서 누구랑 안 노냐면은, 아, 그거 하기 전에 다른 구문이 하나 더 있었지. 어. 자, young males may travel together on the edge of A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젊은 수컷들은 A의 주변에서 함께 다닌대요. 자, edge 하면은 가장자리의 이미지가 있고 근처의 이미지가 있는데, 자, edge가 애초에 뜻이 가장자리예요. 그리고 그 뭐 삼성 폰 중에서 그 갤럭시 엣지 뭐야? 가장자리를 깎아낸 거, 날카롭게 깎아낸 폰, 그게 갤럭시 엣지였죠. 그렇지? 어. 자, 그리고 되게 엣지 있다, 느낌 있다 하면 날이 서 있다. 그러니까 가장자리가 깎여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자, 그런 가장자리 이미지에서 근처의 이미지가 나옵니다. 주변이니까 가장자리는. 자, 그래서 이걸 시간으로 풀면은 뭐뭐 하려는 참에가 되겠고, 공간으로 풀면은 뭐뭐의 근처에, 뭐뭐의 가장자리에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이 번하고 삼 번을 합쳐서 공통구문 만들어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젊은 수컷들은 A와 떨어져서 혹은 A의 주변에서 함께 다닌다. 어렵지 않죠? 그럼 A가 뭔데? A large troop of monkeys. 큰 무리의 원숭이들과 떨어져서 혹은 그들의 주변에서 함께 다닌다. 자, 그래서 그 다음 부분에 이제 짝대기가 나오고 either of which가 나왔는데 짝대기도 짜증나고 either of which도 짜증나가지고 여러분이 또 빡쳤을 거예요. 자, 일단 짝대기는 그냥 부연 설명이고 콤마처럼 해석해주면 돼요. 그냥 간단해요. 어. 자, either of which는 둘 중 어느 쪽이나로 해석을 해줘요.
근데 니들이 또 납득이 안 갈 수가 있는데, 자, either A or B는 둘 중 하나였죠. 하나만 고르는 거였지. 자, 근데 either of which는 둘 다라고 하니까 좀 납득이 안 가죠. 근데 둘 다로 해석하지 말고 어느 쪽을 고르든으로 해석을 해주면 깔끔합니다. 어느 선택이든, 그러니까 두 선택이 다 포괄되는 거지. 이거를 이해하려면 whether 양보절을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워요. 자, whether A or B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었지. A인지 B인지 이런 선택하는 명사절이 있었고, 자, 그리고 A인지 B인지에 상관없이 자, 둘의 선택을 무용하게 만드는 양보절이 있었죠. 그치? 어. 자, 그래가지고 either A or B도 둘 중 하나를 고르는 경우로 이미지로 쓸 수 있고, either of which로 썼을 때는 둘 중 어느 쪽을 고르든 상관없다의 느낌으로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오케이? 어, 자, 그렇다면 어느 쪽을 고르든 뭐 할 수 있다? Affords them more A than B. 어. 자, 둘 중 어느 쪽이나 그들에게 B보다 더 많은 A를 제공한다. 자, 일단 여기서 afford부터 꼬였을 거예요. Afford가 애들이 외운 뜻이 뭐뭐를 감당할 수 있다로 외웠는데, 자, afford를 사형식으로 썼을 때, 간목, 직목으로 썼을 때는 제공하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자, 그래서 afford I O D O, afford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하면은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제공하다라는 의미가 되겠고, 자, 그리고 more A than B 이런 식으로 비교급 쓰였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자, 그렇다면 어느 쪽이나 뭐를 더 주냐면은 어, 더 많은 보호를 준대요. Protection. 뭐보다? Traveling alone. 자, 젊은 수컷들은 큰 무리의 원숭이랑 떨어져서 그 주변에서 같이 다니고 둘 중 어느 쪽이나 그들에게 혼자 다니는 것, traveling alone보다 더 많은 보호, protection을 제공한대요. 자, travel 하면은 여행하다, 다니다. Traveling 하면은 동사로 여행하는 것, 다니는 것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두 either of which가 가리키는 게 뭐겠어? 무리랑 떨어져서 다니든 남자끼리만 다니든 혹은 무리의 근처에서 남자끼리만 다니든 혼자보단 낫다. 그지? 어. 그러니까 원숭이는 무리에서 떨어져서 수컷끼리 뭉치는데 이게 혼자 있는 것보단 낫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separately from 덩어리를 익혀달라고 했고 either of which 어떻게 이해한다? 둘 중 어느 쪽이든 둘 다를 포괄하게 된다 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자, 그리고 afford를 사형식으로 쓰면 어떤 의미가 생긴다고 했습니까? 제공하다 라는 의미가 생긴다고 했습니다. 자, 요것으로 수능 특강 영어 팔 강 사 번 중요 문장 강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